중요하지 않습니까? 우리가 개운적인 측면이. 그래 놓고 볼 때는 이 일간도 중요하고, 일간하고 아까 방위 나온 거 있지 않습니까? 아까 이야기했던 방위. 그것과 잘 조합해서 판단하는 게 맞다. 이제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, 이거는 이제 이 12운성의 길과 같아서 좀 일간별로 이렇게 이제 정해 놓은 거고, 그다음에 아까 그 방위, 아까 동서남북 그 방위, 그것도 개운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일리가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그것과 이것과 취합해서 만약에 아까 뭐였습니까? 이 갑목일간의 남자는, 그죠? 갑목일간의 남자는 그대로 양남이로 순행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대로 가잖아요. 만약 이대로 간다면은 여기는 진방향이 어딥니까? 여기가 이 동쪽 남쪽이잖아요. 양에 동남쪽이고, 여기는 어떻습니까? 이쪽 반대쪽이죠. 그죠? 그러면 잠잘 때는 이쪽으로 주는 게 낫고, 그 말이잖아요. 이거 표현하지만 잠잘 때는 머리를 이쪽으로 두게 해서 자고, 공부할 때는 이쪽으로 책상을 두라, 이런 얘기잖아요. 이쪽 방향으로 책상을 이렇게 책상을 두라는 얘기인데, 그죠? 이렇게 책상을 두라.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제 이 목의 성향이 상당히 에너지가 필요하다면은 잘 때도 이쪽으로 두고 자야 되겠죠. 이 동쪽 양의 기운을 보고 자야 되지만, 자, 공부할 때는 양이 어떻습니까? 우리가 이치적으로 생각하면 조용한 곳에서 공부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? 그렇다면 조용할 때는 이쪽으로 보고 하는 게 맞는 거죠. 그죠? 근데 이렇게 우리가 명리적인 어떤 그 오행적 그 에너지를 잘 이해를 하셔가지고 잠잘 때와 아까 저 이 방위적인 거, 그죠? 아까 동쪽 방위적인 거고 일간별 방위적인 거고, 그와 더불어서 한 가지 여기 내 책의 결론이 뭐라고 내놨냐면, 여기 보면 개인 제일 밑에 두 줄입니다. 개인별 희용신의 방향이 길방향이며 잠잘 때는 머리를 떠서 기운을 충전하고 깨어서는 기운을 가슴으로 받아서 충전해라, 이런 얘기입니다. 이게 개운인 거죠. 개운적인 측면에서 상당히. 그래서 아까 뭡니까? 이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, 그죠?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은, 아니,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, 그 양의 기운을 많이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? 많이 막 밝은 곳에서 많이 웃고 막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, 잠잘 때는 어떨까요? 잠잘 때 계속 생각하고 깨어 이러면 안 되잖아요. 그런 사람은 잠을 또 자야 되거든, 잘 때는. 그렇다면 자는 방향이 어느 쪽이 낫겠나요? 머리가 개운하게 자려면은.
신선하게 자려면은 탁한 이쪽 기운보다는 오히려 이쪽이 낫다는 얘기죠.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이 조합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. 맞잖아요. 수기가 많아서 탁한 기운을 화로서 시끄러워가 잠을 자나 못 자지. 우울증이 있다면. 그걸 해서 하느냐 설하느냐는 거죠. 그래 설기하는 이쪽 방향이 맞다는 얘기죠. 신선한 방향이잖아 오히려. 그래 이걸 이제 잘 생각해서 살펴보면 충분히 우리가 방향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래 그 사람한테 맞는 방향을 우리가 찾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렇게까지. 지금 이게 좀 어렵게 들릴지는 모르겠어요. 모르겠는데 이해되시는 분들 이해가 되실 거고, 그죠? 이해되시는 분들 이해되실 텐데, 요걸 아까 얘기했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희용신의 방향이 나한테는 좋은 방향이다. 그죠? 일단 그걸 먼저 아셔야 되는. 그 다음에는 뭐였습니까? 창문 가까이 신선한 바람 들어오는 그쪽 방향이 좋다. 그래 머리 신선해야 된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동쪽이 무난하다 했죠. 그 다음 동쪽, 그죠? 동쪽의 방향이 신선한 기운을 많이 받아들인다는 얘기죠. 그 다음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은 또 되나. 그 동쪽이 신선한 방향이 낫다는 얘기고. 이제 이런 걸 이제 하나하나 이제 우리가 생각해서 이렇게 조합해 보면 그 개인적인 어떤 방위 이런 것도 이제 개인적인 만약에 방위가 내한테 희용신에 해당되지 않더라. 그러면 잠자리 방향을 그리 머리에 둘 필요가 있겠습니까? 그 무시해도 된다는 얘기죠. 그리고 우선순위, 가장 우선시하는 거는 희용신을 우선시해라 이런 얘기예요. 다 개운적인 것이니까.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뭐 오늘 뭐 이 <laughs> 이야기를 하기는 했는데 다들 뭐 이해가 되셨는지는 모르겠는데, 여하튼 나름대로 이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해드렸고 하니까 그걸 잘 적용하고 응용을 해서 좀 연구도 해가면서 그래 아마 나의 잠자리 뭐 이런 거 생각해봐도 되지 않을까.
선생님 그러면은 그 순행을 하든 역행을 하든 일단 급살 갑일 경우에 급살은 무조건 그러면 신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죠.
예. 예. 급살.
예, 예, 그 급살부터 이제 역행을 하든
다음.
예.
그 자리에서
그렇죠. 기준점이.
기준점이 무조건
기준점이 이제 그 자리가
그렇죠.
예.
예.
절지부터 시작한다.
예. 뭐, 그 자리가 이제 이 급살 자리.
그 자리가 예,
예, 기준이. 여기도 마찬가지고, 그죠? 이 다, 요 자리가 이제 그 자리다, 내 기준. 급살 자리다. 급살 자리다. 또 질문. 예.
그 띠별 방향이랑 일간별 방향을 방금 설명하셨는데요. 그게 띠별 방향이랑 일간별 방향이 완전 극과 극으로 나오면 그건 어느 방향으로 해야 되는데요.
이제 뭐 다를 수도 있죠. 다를 수도 있는데
근데 만약에 희용신을 알면 뭐 그걸 적용하면 되지만 그거를 모를 경우에 만약에 뭐 그 띠별로 했을 때 동쪽이 나왔는데 12, 10, 아, 아니, 그 일간별로 했을 때는 서쪽이 나왔다.
이걸로. 예, 예.
이러면은 너무 극과 극이라서 신을
자, 그러니까 아니 아까 띠별로 하는 거는 옛날에는 이래 봤다 하는 걸 제가 당사주 정민에서 가르쳐 드린 것이고, 예, 일반적으로 볼 때는 이게 우선시하고, 그 다음에 가장 우선시 해야 될 거는 희용신을 구별해야 돼.
지금은 일간별로 위주로. 네.
희용신의 오행. 그죠? 그걸 이제 또 이제 무시한다면 우리는 명리를 배우는 희용신을 찾을 수 있으니까 그 방향이 가장 길 방향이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방향 길 방향이 생각하시면. 그 다음에는 머리를 신선하게 해야 되니까. 그 머리를 맑고 신선하게 해야 되는. 그런데 나이 80 넘은 할아버지들이 머리 맑고 이러면 좋을 거예요. 그럼 잠 못 자. 나이에 따라서 그렇잖아요. 그런 사람은 숙면을 취해야 되잖아, 푹. 그렇다면 그 사람들한테는 이쪽 방향이 낫다는 얘기예요. 근데 그런 것도 감안하잖아요. 나이 이런 것도. 또 아픈 사람은 머리 신선하게 한다고 물론 좋을 수도 있죠. 그죠? 그거는 이제 형신을 구분해 봐야 되겠지만, 그런 것도 이제 요거 이제 응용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. 그 잘 때의 방향과 또 낮에의 기운을 받을 때는 방향이 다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거는. 그래서 희용신을 가장 우선시하면 되고, 그 다음에 머리를 신선하게 해야 된다. 그래서 창틀에 있는 방향. 그죠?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. 그 다음에 어수선하고, 그 다음에 전자제품 자기장 있다고 하는 거 우리 다 알잖아요. 그죠? 그런 거는 옆에 두면 좋지 않다는 거죠. 그 정도로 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
그 희용신을 이렇게 찾아가지고 그게 가장의 기준으로 해가 희용신을 찾아가지고 집터를 그어가가 좋은 방향도로 뭐 남향이든 동향이든 지어가지고 살다가 가장이 운명하고 돌아가시고 없다 그러면 제자리에서 이렇게 안주인 쪽으로 봤었을 때는 그 방향이 희용신에 해당이 안 되면은 이사 가는 게 맞겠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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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사. 안 좋으면 이사 가는 게 맞죠.
그게 기본적으로 새로 집을 짓는다면은 그 가장을 중심으로 해서 좋은 방향으로 뭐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사나 이라든가 이런 것도 가장을 중심으로 해서 하잖아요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, 예. 그렇죠. 예.
그러면 그 가장을 중심으로 해서 좋은 집터에 새로 집을 짓는데 희용신을 맞춰가지고 가장이 없어졌다.
예, 예. 예, 예.
그러면 안주인이 가장 역할을 해야 되고 그 안 좋으면 이사 가야 된다는 거예요.
예.
자, 이렇게 이제 좀 큰 틀에서 본다면 만약에 집터는 크게 보죠. 크게 봐가지고 풍수지리적으로 보니까 이거는 한 사람이 띠로 보거나 옛날에 풍수는 전부 띠로 봤습니다. 개인으로 안 봅니다. 그거는 뭐 일간별로 이런 게 없습니다. 풍수는 굉장히 당사주의 측면에서 이제 음양적으로 이렇게 본 건데, 자, 최근에 들어서 만약에 그 집 짓는데 명리를 공부를 좀 하고 풍수를 하신 분이 희용신을 보고 가장 입장에서 희용의 방향으로 하고 뭐 집을 만약에 짓는데 그분이 돌아가셨다잖아요. 지금 결론은.
네.
그러면은 그런데 그 다음에는 주인은 누구냐면 아내가 되든지 누가 돼야 될 거 아닙니까? 그 사람하고는 인연이 안 맞더라나 예를 들어서. 그러면 가는 게 맞죠. 그런데 뭐 별거 없이 무탈하다 하면 나중에 내가 운에 대해서 한번 또 말씀도 내 생각이 나는데 운의 흐름이 좋고 나쁜 걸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꼭 이걸 봐서가 아니라 조짐이라는 게 우리는 느낌, 조짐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런 걸 통해서 그것도 내가 정리해 놓은 게 있긴 있는데 나중에 따로 한 말씀 드릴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그건 맞지 않다라면은 명리학적으로 옮기는 게 맞습니다. 그럼 만약에 안 그렇다면은 또 누가 문제는 뭐냐면 사람 몸을 아프게 한다니까요. 몸을. 또 좋지 않은 일이 자꾸 만들어져요. 그래서 그 자리가 내 자리가 아니다 싶으면 먼저 피하고 다른 곳으로 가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그 우리나라 집 구조가 대체로 이제 아파트 같은 거는 그 한 10년 전까지는 거의 남향이 어쩔 수 없으면 동향으로 하고 요즘은 그 남향 동향이 없지 않습니까?
예, 예. 그렇죠. 예, 예, 예.
이 마늘 모형 비슷하게 이렇게 지어가지고 분양가
예, 예.
팔랑개비처럼.
요즘 맞아요.
높여가지고 그래 하는데 이 그
예. 예. 그렇죠.
논리대로 맞추려 그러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.
어렵죠. 현실적으로 상당히 어렵죠. 그러나 곧 내 집 안에서, 이제는 전체적인 집 안에서 만약 우리가 제사를 지낸다 하더라도 동서남북 없이 병풍 친 자리가 북쪽이거든.
그렇죠.
그래 봐보면 이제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집 안에서는 동서남북을 자판을 가운데 나누면 동서남북 구분이 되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해도 됩니다. 그렇게. 현실적으로 그렇게 하면 됩니다. 예, 오늘도 2시간 동안 진짜 초록초록하게 <laughs> 예.
이런 게 재밌습니다.
이렇게. <laughs> 예, 여하튼 2시간 동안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.